와, 저희 집 아파트 단지 안에는 단풍이 멋지게 들었습니다. 어, 가까이 이래 좋은 게 있는지 몰랐네. 와, 이거 보십시오. 와, 단풍이다. 이 정도는 아니네요. 자, 현재 위치 보이시죠? 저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, 장미산에서 쭉 용지봉까지 올라갔다 옵니다.
방금 내려간 아저씨 그래서 미끄러질 뻔했습니다. 제 집사람도 자주 이 누리길에서 자주 미끄러지죠. 조심해야 됩니다. 자갈들 작은 것들 많아가지고. 어쨌든 저희 집 가까이에 이렇게 힐링하기 좋은 누리길이 있다는 거 참 행복한 일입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시오. 아, 이 엄나무인데 이 빨간 무덤이 이쁘네요. 가다 보면 이렇게 편안한 데크길도 나옵니다. 이쪽에는 대청계곡 위에 이렇게 보면 대청계곡 아래. 야호! 이제 다 왔습니다. 누리길 끝. 자, 이제 장유사 일 점 이 킬로미터 올라가겠습니다. 여기 경사가 좀 있는데 치고 올라가 있습니다. 고!
원래 집에서 출발해서 누리길 장유사까지는 한 번도 원래 안 쉬고 올라오는데 결국엔 한 번 쉬게 되네. 아유, 오늘 힘듭니다. 이상하게 혼자 와서 그런 모양입니다. 혼자 별 재미도 없고. 장유사까지 갔다 내려갈까. 일단은 숨 좀 돌리고요. 와, 주말이라고 장유사 들어가는 쪽에 차가 꽉 밀렸습니다. 장유사 도착했습니다. 잠깐 둘러보고 여기를 올라갈까 말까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우리나라 불교가 최초 전해졌던 절이죠. 장유사. 저기 우리 동네 보입니다. 결국에는 올라갑니다. 옷만큼 더 가야 되네요. 장유사 구경 잘하고 또 올라갑니다. 와, 그래도 장유사 위쪽으로는 바람이 좀 살랑살랑 불어서 올라갈만 합니다. 저 밑에 장유사 밑에 바람이 안 불어서 힘들어 죽겠더만. 여기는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까마귀도 깍깍거리고. 장유사에서 용지봉까지가 누리길 끝에서 장유사 오는 거 맞지 올라가야 되는데, 누리길의 끝에서 장유사까지는 계속 오르막이지만 장유사에서 용지봉 가는 길은 고도가 조금 있다가 능선 따라갑니다. 그래서 갈만하다고 매피셜하고 올라가는데 됩니다.
조금 전에 저 뒤에, 저보다 뒤에 오던 아주머니 한 분이 벌써 올라가서 내려갑니다. 참말로 빠르네. 느미처럼 빠르네, 느미처럼. 아이고, 아이씨. 저, 조금 전 지나가던 다른 아주머니 일행들이 날 보디 내 밑쪽을 싹 보디 웃었거든요. 내 배 보고 웃었나? 어, 힘도 안 줬는데 그래 많이 안 나왔는데. 운동예비죠. 자꾸 내보고 운동을 멈췄어요. 멈췄어. 지금 이렇게 쇠 앞에 올라갔는데 자꾸 운동이 멈췄다. 아이고, 들은 일이. 나는 계속 올라가는데 운동을 멈췄대. 이게 운동 멈춘 기가 쇠 앞에 올라가고 낙엽이 많이 깔려있으니 너무 생각이 나네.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람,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람. 이 노래 맞나? 에휴, 에휴, 아, 드디어 가파른 오르막 다 오르고 능선이 나옵니다. 능선이. 제가 좀 잘라나. 용지봉. 아이, 능선이다 그래도. 자, 용지봉까지 이렇게 육백 미터를 능선으로 쫙 걷습니다. 아주 이거는 뭐 산행이 아니고 트래킹. 기분 좋게 걸어가죠. 아이고, 여기는 뭐 나무들 다 졌습니다. 나 단풍은 하나도 안 보이고, 이 뭐지, 진달래 꽃이가 철쭉이가 이 가지망상입니다. 이게 봄에 오면 좋습니다. 이 진달래가 막 지천에 진달래요, 철쭉이요. 지천이면 제천. 정상으로 갑니다. 아이고, 무슨 꽃이 있노? 이, 이, 모르겠다. 느미나 알긴데 뭐 혼자 우리 산에 안 보도 모릅니다. 야, 이제 뭐 맹물 소리 들어간 거는 진작입니다. 뭐 귀뚜라미 우리 다 뭐.
와, 억새 군락지가 아니고 딸랑 한 개 있습니다. 한 개. 억새 한 개. 가자. 아, 좋다. 에이, 가을 산행이 멋집니다. 좋다, 좋다. 혼자서 별로네. 느미가 더 좋겠구만. 음. 맨. 야, 이 평상나무 다 왔습니다. 평상나무. 바로 저기. 팔. 아따, 정상에 오니까 느미 생각이 더 나네. 느미인데 전화 한 통 해볼까.
아니, 합니다.
아따, 이제 정상에 왔어요.
어디에요? 응?
촬영 중인데 삼백만 예비 구독자인데 인사 한번 했어.
<laughs> 이야, 그래, 오늘 단풍이 많이 들었어요?
단풍이 뭐고 단풍이 된데 이 위에는 뭐 다 떨어지고 없고, 올라오는 길에 저 대천 계곡 쪽에 좀 들었는데 들은 긴지 말한 긴지
응, 응, 예, 예. 아, 아, 그 어제 아래 갔을 때보다 훨씬 좋았을 건데.
조금 낫지. 좀, 좀 나아진 것 같긴 한데
날씨 좀
끝. 야, 이거 하산하는 중인데요. 참 사람이 나이가 들면 깜빡깜빡 하는 게, 분명히 집에 출발할 때 뭘 하나 놔두고 온 것 같다 같다 생각하는데, 아, 딱 길을 내려가니까 찾게 되네요. 무릎 보호대를 안 했습니다. 아, 참 그래, 뭔가 신옥신한 게, 아, 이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. 아, 제가 말입니다. 정신 바짝 차려 살아야 됩니다. 내려갑니다. 아, 참 무릎이 아프구만.